자, 오늘은 호흡이 바르게 되는 방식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. 우리가 이제 그 호흡하고 이렇게 운동하고 일치가 되어 있는 것이 요가죠, 그죠? 요가 스트레칭인데, 근데 보면 요가 선생님도 그렇고 이렇게 호흡이 복식 호흡이 안 되시는 분이 많아요. 요가 강사들도 뭐 수십 명 말고 들어누워서 호흡을 해보세요 하면은 이제 한 일, 이 분간은 복식 호흡이 되는데 나중에 시간을 지나면 이제 흉식 호흡이 되어버리거든요. 그래서 이제 호흡이 이게 사실 쉽지 않, 않습니다. 그래서 호흡이 잘 되려면 이 자세 교정이 돼야 돼요. 자세 교정이 되어야만 이 호흡이 되거든요. 다시 말해서 일단 호흡이 잘 되면 우선적으로 이 배가 잘 풀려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흉부가 이렇게 탄력성 이렇게 잘 움직여야 돼요. 그 다음에 척추가 풀려 있어야 돼요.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로 안 되면, 하나라도 문제가 있으면 호흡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호흡을 할 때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이 이 <clears throat> 복부가 잘 풀려 있게 하고 전체적으로 자세가 잘 교정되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자세를 이제 교정하고 또 호흡이 잘 되게 하는 자세들이 있거든. 내가 보니까 이 제가 하는 자세 교정 요가는 기본적으로 이제 호흡이 잘 되도록 만들어진 것이고, 우리나라에 또 뭐 다른 단체에 있는데 국선도 같은 경우도 이 자세, 이 자세를 보면은 복식 호흡이 잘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진 자세가 있어요. 근데 문제는 그런 자세들을 수련한다고 해서 복식 호흡이 잘 되고 이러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단순히 복식 호흡이 잘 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. <coughs> 배가 비어 있도록 하고 척추가 잘 이렇게 가지런히 <coughs> 정리가 되어 있어야만 이제 호흡이 되거든요. 어쨌든 이 호흡은 좀 쉬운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보시고 자기 나름대로 이제 고민을 좀 하십시오. 음, 아, 그리고 이제 자, 일단 자세 교정에 대해서 좀 중시하시고, 자세, 지, 지금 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. 호흡이 바르게 되려면입니다. 자, 손을 이 바깥으로 하시고요. 요가시 아도무카 스바나사죠. 자, 이 상태 팔, 팔을 누르면서 엉덩이 뒤로 보내면서 어, 이 상태에서 배를 당겨. 아, 다시요. 내쉬며 엉덩이 뒤로 하고 팔 밀고 배꼽을 당긴다. 아, 한번 더 해볼게요. 내쉬며 하나, 둘, 셋 풀고 그대로 누워서 휴식을 취합니다. 그 다음에 흉부를 이제 자극하는 자세를 할게요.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되겠네요. 다리를 뜨시고요. 이때 발 중심, 발 중심 힘을 딱 주시고요. 가슴을 올립니다. 하나, 둘, 셋 내려가시고 다시 내쉬며 하나, 배꼽을 당기고 둘, 셋. 한 번 더 내쉬며 하나, 셋 풀고 휴식이요. 자, 이제 몸이 편안해질 때까지 호흡을 합니다. 몸을 이완시켜야죠.
항상 운동은 운동과 휴식이 균형 잡혀서 신체 내에서 균형을 요구하는 힘들이 강해지도록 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균형 유지력이라고 그러죠. 잘 내쉬고. 자, 다음 자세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하시고요. 자, 힘을 딱 주시고, 뒤쪽 힘을 주시고, 우측, 좌측, 우측, 쭉 옆으로 해봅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해보시면 한쪽이 이렇게 잘 늘어나지 않는 쪽이 있어요. 그쪽을 많이 하세요. 만약 내가 우측이 안 늘어난다면 우측을 이렇게 계속해서 늘리십시오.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늘어나요. 자, 됐. 힘을 취하시고, 몸을 완전히 바닥에 밀착시킵니다. 자, 그 다음 자세 한번 더 해볼게요. 손을 바깥으로 하시고요. 자, 내쉬며 이렇게 쭉 엉덩이를 뒤로 밀어보세요. 그리고 배를 당겨보십시오. 하나, 둘, 셋. 다시 내쉬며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 내쉬며 하나, 둘, 셋. 자, 그 다음 자세 보겠습니다. 이 자세는 이렇게 해서 다리를 뜨시고요. 이 손이 팔꿈치가 바닥에 잘 닿도록 힘을 주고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다시 하나, 둘. 그리고 이 엘보 쪽이 풀리도록요. 엘보가 아니고요. humerus 풀리도록요. 셋, 넷, 다섯. 어깨 푸시면 하면, 하면 좋습니다. 푸시고. 그러니까 팔꿈치가 바닥에 닿고 이렇게 양쪽이 균등하게 이렇게 지면을 착지하고, 대부분 이쪽이 굳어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되거나 뭐 이렇게 되거든요. 자, 그 다음 자세 한번 보겠습니다. 손을 이렇게 해서 바깥으로 틉니다. 하나, 둘, 셋, 둘, 한 더요. 열심히 바깥으로 틉니다. 하나, 둘, 셋, 풀고 휴식을 취하시고요. 자, 이번에 흉부를 푸는 거 해볼게요. 가슴, 가슴을 이렇게 내쉬고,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밀어. 자, 내쉬며, 호. 가슴을 대서 하나, 둘, 셋, 다시 발 펴고, 내쉬며, 호. 풀고 쉬기요. 엎드리시고, 자, 다음 자세였습니다. 다음 자세는 물고기 자세인데, 이 뒤쪽, 이 저 꼭지 위쪽하고 목의 불균형을 잡는데 아주 좋은 자세. 이건 사실은 매일 해줘야 돼요. 자, 일단 올렸어. 머리를 젖히고 발끝을 당기고 이 상태에서 가슴 올립니다. 하나, 둘, 셋. 다시 내쉬며 한 번 더 올리세요. 허, 풀고 쉬. 자, 그 다음 자세 보겠습니다. 음. 자, 하시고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호흡을 한번 해보십시오. 붙이고요. 이 무릎이 들, 이미 무릎이 들렸으니까 운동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 말은 일 센티미터 정도 손을 바닥에 띄고 하나, 둘, 손가락 벌리고요. 풀고 쉬고요. 자, 다음 자세 할게요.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바깥쪽 듭니다. 하나, 십 초까지 하겠습니다. 바깥쪽 들어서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풀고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